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간단한 불파마탕 후기. 빨리 30강 만들고 싶다. 10강으로 테스트를 했는데요. 가끔 딜 부족으로 패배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30강을 하면 승률이 더 오를 것으로 생각되며 30강을 하면 사탱 불파 1딜의 하이퍼 캐리 조합도 가능할 것 같네요. 탱커 성능은 페트보다 요정왕이 더 좋지만 요정왕이 3별이라서 처음에 너무 빨리 죽어서 불사를 활용해서 한 턴 더 탱킹을 할 수 있는 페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요정왕이 초월이라면 요정왕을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나, 호루라기, 불파 마탕을 포함해서 치명타 100% 세팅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보물 레벨에 맞게 쿠키의 부혹 치명타를 조절해서 치명타 100을 만들면 됩니다.
들어갈 수 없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들어갈 수 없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들어갈 수 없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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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인이 풀려버렸어. 인도하실 겁니다.
들어갈 수 없다.
빛이 인도하실 봉인이 풀려버렸어.
들어갈 수 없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들어갈 수 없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신의 권능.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풀려버렸어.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책의 봉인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봉인이 풀려버렸어.